육이오 전쟁 정전 칠십 주년을 맞은 올해 평화 통일과 북한을 향한 기도의 목소리가 전국 각지에서 울려 퍼졌습니다.
전상민 기자가 종합했습니다.
육이오 한반도 복음 통일 칠천 기도 대성회가 철원 백마고지 광장에서 열렸습니다. 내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는 주제로 열린 예배에서 말씀을 전한 오륜교회 김은호 목사는 통일은 총과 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이루어진다며 평화통일을 위해 눈물로 기도하자고 말했습니다. 이어 남북관계 개선과 복음 통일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충북 청주에서도 여호와의 기를 세우라는 주제로 육이오 구국 대성회가 개최됐습니다. 사십 년째 이어진 구국 대성회에서 강사로 나선 큰빛교회 임현수 목사는 통일을 위해 기도하고 쓰임받는 백성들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청주중앙 순복음교회는 매년 유월 구국 대성회를 진행하며 나라와 민족의 부흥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육이오 한국전쟁 당시 여든아홉 명의 순교자를 낳은 전남 영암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순교자 추도식이 진행됐습니다. 영암군 기독교 순교자 기념사업회 상임이사 이형만 목사는 민족구원이 애국입니다라는 제목으로 믿음의 선진들이 보여준 신앙의 절개가 대한민국을 굳건히 지켜온 역사임을 소개했습니다. 아울러 참석자들은 나라와 민족, 순교신앙 계승을 위해 기도했으며 영호남의 순교신앙 교류의 뜻을 담아 부산기독교 청년합회 강한실 목사가 추도사를 전했습니다. 대구 경북 여덟 개 노회 여전도회 연합협의회가 제삼십칠 회 육이오 상계 구국 금식기도회를 개최했습니다. 기도회에서 대구 서문교회 이상민 목사는 성경인물 요나와 같은 신앙 고백과 철저한 회개가 필요하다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애통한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와 함께 주여 이 땅의 평화와 안정을 주소서란 주제로 나라와 민족, 조국 통일과 세계 평화를 위해 합심 기도했습니다. 예장합동 경중노회 목사회가 목사부부 육이오 구국 기도회를 개최했습니다. 기도회에서 총신대 명예교수 정성구 목사는 아침이 오리라는 파수꾼의 확신처럼 민족이 하나 되는 통일의 아침도 곧 찾아올 것이라며 세상에 희망의 메시지를 던지는 교회가 되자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어 참석자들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 특별 기도했습니다. 부산에서도 영도구 기독교연합회가 주최한 나라와 민족을 위한 구국기도회가 열렸습니다. 강사로 나선 고신대학교 주승현 교수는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있다며 통일을 위해 구체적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진 기도회에서는 나라와 민족, 남북통일과 북한 선교를 위해 기도하며 육이오 정전 칠십 주년을 기념했습니다. CTS 뉴스 전상민입니다.